야, 백스테이지. 오늘의 순서. 나만 불편해?
나만 불편해.
예, 유명한데 내가 싫어하는 음악, 밴드,
어, 나만 불편해. 나만 나만 불편해. 어, 어, 어.
앨범.
앨범, 예, 요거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음,
어렸을 때 우리가 들을 수 있어서 들었었던 음악도 있지만 잘려가지고 검열로 잘려가지고,
음, 음, 음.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못 들었었는데 그래가지고 더 약간 좀 이거 우러러 바라보고 뭐 그랬었던, 예, 뭐 그런 앨범들이 특히 우리나라에 많죠.
그렇지. 신격화 되지.
다 잘라 먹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군바리가 무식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검열. 어?
군바리들이 무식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래요.
음,
예, 이게 뭐 비하의 그거는 없지만은,
음,
아니 비하인데 뭐.
비하 맞아요.
비하야.
<laughs>
<laughs> 비하야. 말도 안 되는 거지 사실은. 그러니까 검열을 시작하게 된 원래 근본 원인이
음, 음,
예.
그 당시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 50년대, 60년대
음.
예.
거의 뭐
독재지.
군국주의나
독재죠.
음,
마찬가지였거든요.
예.
뭐 대통령 욕하면은 잡혀가고.
80년대 전까지는 한국 사회는 전체주의 사회였었죠.
아니요.
전체주의지.
90년대까지도 그랬어요.
예, 예,
알게 모르게. 근데 이제 50년대는 그 그지 같은 이제 이승만이, 예, 그다음에 60년대는 박정희,
음,
예.
70년대까지, 80년대는 이제 문어대가리 전두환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반체제 인사라고 얘기는 하지만 너 개겨?
예.
음,
개겨?
죽어봐. 그래서 이제 나가 떨어졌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당시 70년대 같은 경우는 이제 포크를 추구하던 가수들 한대수나 아니면 김민기, 양희은
가수들. 그렇지. 김민기.
예.
금지가 굉장히 많았죠.
왜 붉은 단어 사용하고 묘지가 왜 나오고,
아, 그렇지.
음.
너?
그다음에 저기 뭐 왜 불러? 왜 반말하냐?
<laughs>
뭐 그건 너
아,
그제
그것도 이장이 그건 너 그것도 있었고
어,
반말한다고.
80년대도 있었어요. 80년대 후반에 김추자
어.
예?
거짓말이야 할 때 막 뭐 이렇게 제스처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춤추는 게 뭐 접선 암호다 이래가지고 간첩들이 저거 보고서 뭐 접선한다 가지고 간첩 취급받고 이랬어요.
예. <laughs> 아.
김창완의 꼬마야란 노래 아시죠? 꼬마야 꽃신 신고.
꼬마야, 신신고,
그게 원래 꽃신 신고가 원래는 횃불 들고였어요.
횃불 들고, 어,
아, 가사가.
가사가 그게 내가 어떻게 하냐면 아까 그 종환이 형 잠깐 얘기했지만은 이종환 디스크쇼에 일요일날 공개 방송을 했다고.
그랬구나.
예.
그때 김창완이 그때 신곡이라고 그때 거기 불렀거든요.
예.
음,
근데 그때 그 가사가 그거였어.
횃불 들고.
그냥 기타로 그냥 치는 거야. 이렇게 자기가
음,
예.
반주하면서. 나중에 이제 앨범이 나올 때는 바뀌었더라고.
음,
그래서 근데 그거는 이제 금지가 된 건 아니니까 일부
음,
어, 어,
개사니까 딱히 기사화된 건 없었어요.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음, 음.
음,
당시 횃불 자체가
어,
그렇지, 그렇지.
선동 이런 이미지 때문에 아마
그치, 그치.
운동, 운동.
꽃신으로 바뀌지 않았는가. 아마 창환 형한테 물어보면 100% 그 얘기 할 거야, 그 형도.
음, 그렇겠지. 예,
검열하니까 나도 생각나는 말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그 최고의 얼마 전에도 영화로 개봉한 보헤미안 랩소디.
음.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가 명곡이잖아.
어.
음.
그러니까 금지곡이었어. 우리 클 때는.
없어요.
그게 왜 보헤미안 랩소디가 왜 금지곡이냐면 그게 뭐 Mama just kill a man 뭐 사람을 죽였어.
사람 죽였다.
그게 뭐 아버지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것 때문에 금지된 걸로 알고 있잖아 우리는.
아, 그렇지.
그게 아니고 보헤미안이라는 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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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시를 말하는 거잖아.
떠돌아다니고.
자유롭게 떠돌아다니는 영혼을 보헤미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 문학에서. 체코의 보헤미안이란 집시의 이름이래요.
음,
그게 금지곡이 된 이유는 체코가
어.
음.
맞아, 맞아,
공산국가니까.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그거 한 가지래요.
맞아요. 맞아. 그거 하나야.
가사에 Just Kill a Man 그거 아무 상관없이 그냥 공산당이 싫어요야.
어. <laughs> 어. <laughs> 존나 무식해, 아무 무식해.
존나 무식해 군바리 새끼들이 개새끼들 아주 그냥. 아.
공산국가의 지명을 갖다 써가지고 이거 왜, 어?
썼다. 보헤미안이 나온다 이 말이야.
음.
보헤미안 그 지역 이름이 나온다 이거야. 보헤미안에 사는 그 집시. 체코가 공산국가인데 그런 노래를 니네가 들으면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금지곡이래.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이게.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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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심오한 뜻이 아니고 그냥 사대주의에 쩔은 거예요, 그게.
충용 사상을 강조하는 어떤 그 거대한 메타포를 유지하기 위한 어떤 그 생각 있는 결단이 아니었고 그냥 공산주의니까 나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거랑 대표적인 게 또 고려장 얘기 아세요?
어, 예.
고려장.
뭔데?
늙은 노부모를 이제 갖다 버리는 악습이라고 알려져가지고 그것도 교과서에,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잖아요, 정규 교과
부모 갖다 버리는. 예, 예.
전설의 고향에도 나오잖아.
과정에서.
고려장. <laughs>
근데 그게 사실은 그런 역사가 없대요.
뜻이 아니고.
우리나라, 나도 어디서 봤어.
고려사에서.
우리나라에 그런 역사 갖고 일본 놈들이 만들어 놓은 거야.
음,
그러니까 나라야마 부시코라는 영화 있죠? 그게 부모 갖다 버리는 영화잖아.
맞아요, 맞아요.
일본에 있었어 그 풍습은.
음,
그게 도굴이랑 관련이 있어요. 일본 도굴꾼들이 우리나라 옛날에 문화재, 우리는 매장을 했잖아.
어, 예,
매장하면서 이제 안에다가 이제 조금 왕가 같은 경우는 그 아끼던 애장품이나 유물을 같이 묻었잖아요.
어, 예,
근데 그걸 꼬리를 깔려면 무덤을 파야 되잖아.
음, 음,
근데 씨발 자기네 생각에도 이게 족같은 거야.
음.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합리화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한 게 옛날
아, 아,
거기 가면
니네 부모들이 니네 부모의 부모들을 옛날엔 그렇게 갖다 버린 게 니네 부모들이기 때문에 무덤을 파헤쳐도 니들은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가리킨 거야.
아, 그런 스토리가 있구나. 아,
그냥 무덤을 파헤치기는 지들도 좀 그러니까 그거를
그 명분을 세우려고 그 거짓부렁을.
그렇지. 근데 그거를 중국에 있던 풍습을 여기다 갖다 덮어 씌워버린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쪽발이들이 아, 나 이 새끼들 말이야.
새끼들 그냥 아주 그냥 아유 그냥 교활하고 간악하고.
아이 새끼. 어? 안 돼, 안 돼.
어?
노래도 족같아 개새끼들 개새끼들.
아이, 족같아. 낑기나긴, 아이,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laughs> 자, 그러면은 뭐 이제 거기까지 얘기를 한 김에 자, 지금 일본 얘기가 나와서
음,
어, 어, 어.
그런데 제가 일본 쪽이랑 잘 안 맞습니다.
음,
대표적인 우리 이제 한국에서 락 좀 듣는다 하는 애들, 저 중고등학교 때 엑스재팬에 안 빠져본 애들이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없어요.
없지, 없지. 나도 그런 거 있었어.
어.
애국심에 안 빠졌어.
아, 애국심이 아니라 일본 전 만화랑 애니메이션은 좋아했었어요.
음.
뭐 우리 동자 <laughs> 아랫도리는 못해.
우르스키 동자 이런 거. <laughs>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Endless Rain 뭐 사람들 많이 좋아하고 막 그랬잖아요.
Say anything 뭐 좋지.
Say Anything 발라드 좋잖아.
주옥같지.
좋아, 오케이, 좋아.
음, 음,
그 뭐 발라드니까 그렇단 말이야. 근데 무슨 뭐 Sadistic Desire니 해가지고 Blue Blood 뭐 해가지고 막 뭐 수입판 가져와가지고 들려줘요.
음, 음, 음,
야, 미치겠다는 거야.
음,
나는 안 들리더라고. 응?
음. 나 일단 그놈들이 재수가 없어.
<laughs>
요시키 같은 새끼. 라이브 하는 거 찍어놓은 영상 같은 거 보면 뭐 항상 이렇게 <laughs> 막 요지랄하고
아, 나 그것도 있어. 탁탁탁탁탁 치는데
뭐 BP가 뭐 얼마 돼갖고 뭐 숨을 못 쉰다는 둥 뭐 그러면서 병신 들으면서 내려와서 존나 뛰어. 적극
뛰는 게 막 이렇게 막 Guns N' Roses나 막 그런 것 좀 막 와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뛰다가 <laughs> 픽 쓰러져. 그래서 여기서 드럼 세트 가는데 가다가 그러면 옆에서 아 이거 오빠 막 그러고 드럼 세트가 여기 있고 여기서 엎어졌단 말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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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존내 기어가 무슨 뭐 여명의 눈동자야 막 기어가다가 여기서 창백해가지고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데 한 5분이 걸려.
얼굴은 또 존나 또 심각하잖아. 창백하고 심각해갖고. 어.
가다가 픽 쓰러지고 가다가 픽 쓰러지고 앉아서 그냥 드럼스틱 잡아.
5분이 걸려.
투다투다투 목에 기부스하고.
목에는 또 기부스를 쳐했어.
<laughs>
이지랄 하니까 씨발 목이 나가지 안 나가냐 그거.
아니 근데 그거는 요시키가 원래 이게 척추 쪽에 뭐 그게 있었다고는 하나?
알고 싶지도 않아. 알고 싶지도 않아. 씨발 그 다큐멘터리에서 그 계속 그 의사 그 진료받는 거 나오더만.
<laughs> 그러니까 막 해주고 그 영화가 이제 We Are X잖아요.
위아 X.
그 We Are 요시키야.
위아 요시 그 타이지 그 나간 거에 대해서는 함언하잖아. 아무 얘기도 안 하잖아. 지가 돈 안 줘서 나간 거.
<laughs> 또 앨범이 하나 나오죠.
아씨, 야 그거.
Art of Life라고. 이제
이거는 난 이 앨범은 있잖아. 이 지가 하고 싶은 거 한 거야.
야 20 몇 분인가? 휠 냈죠.
어.
기마이 쓴 거지.
근데 존나 팔렸대.
엄청 많이 팔렸어요.
존나 팔렸대.
뭔 짓을 해도 팔리니까.
어.
그 뭐 좋아하는 애들은 많이 좋아합니다.
그럼.
아, 뭐 분석을 다 했어. 언제부터 언제 구간은 무엇을 표현을 했으며. 아, 미안하지만 난 못 듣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끝까지 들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요식기 저기 본명이 개식기란 얘기 있어요.
음. <laughs> 그 X Japan 멤버 중에 다 꼴보기 싫으면 그 파타라고 있잖아. 파타.
예, 그냥 리듬 기타.
리듬 기타 담당.
걔는 왜 그렇게 애가 어정쩡하고 어색하냐? 걔 옛날 그 영상부터 요새 영상을 봐도 이 새끼는 적응을 못해. 얼굴 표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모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음.
그거 자체도 꼴보기 싫어.
<laughs>
뭐 걔가 뭐 X Japan 사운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또 나름 또 침을 또 쳐 바르고 있긴 하다. 꼴보기 싫어. 씨. 아.
아니, 난 뭐 그 생각까지도 안 했어요, 나는. <laughs> 존재 관심이 없어.
넌 아예 관심이 없었구나. 아, 난 그래도 좀 들었거든.
아, 들어보려고 노력은 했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발라드가 아름답지 않냐.
예.
그 드라이브 할 때 옆에 그 총각대 옆에 태우고
이 형 맨날 그 역사가 차에서 이루어지더라고.
내가 무슨 ACDC를 듣겠어, 나인인치 네일스를 듣겠어.
음,
그 X Japan 틀어야지. Endless Rain이랑 Say Anything.
그래요.
그럼 어머 오빠 이 노래 좋다. 이거 무슨 노래야?
아, 성대모사까지.
일본 그룹인데 X Japan이라고. 포지션 노래랑 비슷하네. 뭐 이런 소리 좀 내가 들었었어 그때.
<laughs>
그 얘기만 듣고 보내드렸습니까? 상대방을? 그냥 안 보내드렸죠?
아니 얘기 안 할래.
양
이거 마누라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는데 얘기 안 할 거다. 이제 이걸로 하자.
아,
자, 그래도 이제 뭐 X Japan으로 이제 촉발된 이제 J-Rock, 뭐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실 만한 루나 씨,
제이라.
음,
아, 루나씨.
뭐 라르크 앙시엘, 뭐 각트.
랑크 앙시엘.
아, 이름은 다 들어봤어.
그래.
노래를 안 들어봤어. 들을 생각이 없어, 솔직히.
그게 그룹 사운드잖아? 연주력 탄탄한 거 알겠어.
아, 아, 아.
근데 보컬이 병신 같아, 하나같이 다.
나 그래 가요.
너 그냥?
네.
나랑 똑같네?
그나마 엑스재팬은 토시는 이게 진성으로 뽑아내.
어.
이걸로 목으로 아가라디나 바바라 막 이러고 뭐 루나 씨 지금 얘기한 나머지 그룹 있잖아.
응. 그 흥얼거린다는 거. 그게 뭐야? 맞아, 맞아.
이게 약간 원래 이분의 스타일은 그거 아니었었는데 우리 아스피린 불렀었던 걸 있죠.
응.
어?
어, 그,
김세헌 형님, 예?
응, 응,
이 형이 그거 아스피린하고 뭐 걸하고 하다가 그 다음에 간 게 2부 만들었었죠.
응, 어,
2부에서 너는 그러는 애였네 인기 존나 많았었거든.
어, 어,
그 형이 원래 저 히스테릭스라고 막 이게 락앤롤 헤비메탈 했었던 형이거든요.
음,
근데 그때 그거는 잘 모르고 사람들이 2부 하니까 와 막 이랬거든.
음, 음.
역시 나는 그쪽이랑 정말 안 맞다.
그리고 일본은 좀 맹목적인 게 있는 것 같아. 내가 한번 밴드를 찍잖아? 걔네가 죽을 때까지 그냥 따라다니는 그 팬덤이 걔네는 그 막부 시대 때부터 이것들이 그냥 그렇게 생리가 그래.
오, 사무라이 정신이야?
아이돌을 하나 찍잖아? 그냥 걔를 위해서 그냥 내 돈을 써야 되고 내 모든 걸 바쳐야 되는
음,
그렇지.
어떤, 아니 솔직히 일본 아티스트는 좋겠어. 한 1억 좀 넘잖아, 일본 인구가. 그러니까 얘네들은 저변이 있어.
어,
음,
그러니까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허용이 안 돼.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바로 등 돌려버리잖아. 조금 안 좋으면. 그러니까 이 민족성의 차이인 것 같아. 굉장히 잘하는 그룹은 또 잘해요. 근데 네가 말한 루나시 랑크앙시엘은 어디서 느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
그래요. 예. 하여튼 그렇게 하고 뭐 저는 이제 일본 쪽 별로 안 맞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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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또 이제 존자 형님.
Deep purple 그러면은 왜 명곡이 많잖아.
Deep purple.
Smoke on the Water, 뭐 Highway Star, 뭐 데이비 커버데일 시절에 Burn도 있고 Soldier of Fortune 다 좋아.
예.
근데 초창기 이언 길런 있을 때 뭐 April이라는 곡이 있어요.
4월.
4월.
어, 4월.
4월이.
이게 씨발 한 곡이 한 20분 돼. 존 로드 뭐 솔로도 존나 길어. 난 이런 걸 극혐해. 나 진짜 이런 걸 극혐해.
우린 일단 길면 별로 안 좋아하나 봐.
아, 싫어해.
아니 길어도 좀
어, 싫어.
어.
Free Bird 길잖아. 레나드 스키나드의 Free Bird 길잖아.
길죠.
그 노래는 좋아해.
어.
이 기승전결이 있잖아. 근데 April 같은 이런 노래는 아니 도대체 왜 만든 거야 도대체. 난 그 키보드 파트가 너무 싫어.
키보드가
기타
<laughs>
문제야.
솔로 부분은 인정.
어,
뭐 리치 블랙모어 굉장히 잘 치고 다 잘 쳤으니까.
어, 어.
이놈의 키보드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존 로드냐? 존 로드?
키보드 솔로.
존 로드? 아, 존 키보드 솔로.
예, 키보드 솔로.
그리고 그런 그룹 중에 하나가 또 극혐하는 게 도어즈.
도어즈.
아, 도어즈.
<laughs> 아니 별로야?
아 사실은 이거 커밍아웃인데요. 나 별로야 도어즈.
키보드 별로야?
삐리리리리리리리리리 그 전위적인 음악 같은 거 있잖아. 나 되게 싫어해.
어. 아, 그래? 아, 일단 뭐 뭔가 아티스트 휠을 내는 순간 이제
급 싫어져.
예.
pearl jam.
아.
pearl jam. 아,
1집, 2집은 나 인생 명반이야.
최고죠.
10하고 Versus는 내 최고 인생 명반이야.
최고죠. 예.
3집 Vitalogy부터 이것들이 예술을 하기 시작하더라고.
아, 또 이제 우주로 가지.
아니 어디서 느껴야 되는지 모르게 음악을 만들어. 이것들이 대중 때문에 돈을 벌고 인기를 얻었으면은 우리들이 원하는 걸 갖고 와야지. 왜 예술을 하냐고.
휠 잡는 순간 이제 나 아웃이구나 이제 이 형한테는.
얘네들이 자기들 음악을 하려고 뭔가를 해. 막 집어넣어.
예.
근데 결과물을 보면은 이해가 안 돼. 지들만 이해해.
자기 만족이지 뭐. 예. 아, 이제 우린 못 쫓아가겠다 이거지. 뭐 얼마나 대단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그 pink floyd의 The Wall 같은 거.
월도 그래요?
나 솔직히 굉장히 명반이잖아. 아 지겨워, 씨발.
<laughs> 지겨.
Another Brick in the Wall 들으면 끝이야.
애들 돈도 안 주고 그냥.
애들 그 영화 찍은 애들.
어,
그 감독이 알란 파커잖아, 알란 파커.
아, 돈
음.
띄워 먹었대요?
그럼 안 줬대.
아, 아이고 이런.
떼거지로 저 합창시켜놓고. 애들 뭔지야 그게.
아유.
앵벌이나 시키고 말이야.
이거 월 그 저기 프로듀서가 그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응. 알란 파커.
아니, 알란 파커는 영화 감독이고 밥 에즈린이라는 그 사람 저기 최근엔 데프톤스도 하고 앨리스 쿠퍼, 키스 이렇게 저 Alive로 띄운 사람.
영화 감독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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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 사람 이제 pink floyd랑 작업하다가 옆 학교에서 애들 이게 좀 수업하는데 노래 부르는 거 보고 데려와 데려와 그래가지고 했는데 돈 안 줬구만.
음.
응. 그 저기 축협우유 하나씩 줬다고 그러더라고.
예?
축협우유.
죽여보유.
어. 급식우유 하나씩 먹고 야 고생했다 이러고
건대우유가 아니라.
에,
그 보름달빵 해가지고
음.
에, 에, 아, 그거 먹을 걸로 투고.
아, 야 먹고 가라 이러고 갔다고 그러더라고. 어. 음.
그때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먹물 근성도 있었고 <coughs> 어떤 아트적으로 훌륭하다고 이제 추앙 신격화가 됐었어요.
아.
내가 이 나이를 먹고 보니까 다 쓸데없어. 그냥 ACDC의 Back in Black이 짱이야. 노래는 그래야 돼.
뭐 어차피 이건 뭐 다 개인 사견이니까.
You need no education.
사견입니다.
음,
자, 그럼 형님이 저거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영국 락 쪽 얘기를 하셨으니까 저는 거기 저도 영국 쪽 얘기 좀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음,
저 브릿팝 좀 별로 안 맞습니다.
음. 사실 얘기를 나와서 말인데.
브릿팝. <laughs> 오늘 할 말이 많으셔. 본물이 터지셨어.
아, 나 지금 오아시스 노래는 Don't Look Back in Anger하고 Whatever 나 두 곡 빼놓고는 다 싫어.
아, 오아시스 건드립니까? 네. 오아시스도 그 곡이 그 곡 같아.
똑같아.
예. <laughs> 아, 근데 그러면 이렇게 공격받을 수 있어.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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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어,
야, AC/DC 똑같아.
아니야, 달라.
<laughs> 아니, 난 ACDC가 똑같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한결같아서 좋아 나는. 그 곡이, 그게 그거야.
그게 매력이야, 씨. Ratt 다 똑같잖아, 노래.
어?
Ratt, LA 메탈.
레트? 아, 엘레멘터도 다 똑같아.
다 똑같잖아.
다 퉁퉁 짠 다 똑같아.
오아시스 난 모르겠어요, 솔직한 얘기로.
오아시스 건드셨어.
어. 그리고 Blur는 그 We Song 2 빼고 몰라.
Song 2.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그러니까 모르면 듣지 말라 이렇게 공격 받을 수가 있어. 야, 모르면 듣지 말고 가만히 있어. 왜 까지 말고.
아니야, 다 들었거든?
<laughs> 아, 그래?
안 들린다고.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다고.
오아시스는 그래. 뭐 오아시스인데 AC/DC 듣는 것 마냥 뭐 이렇게 뭐 리프가 없잖아.
어.
오아시스는요. 다 이게 저 코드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날로 처먹지 한마디로.
띠리리리. 아이고 알겠어. <laughs> 이제 오아시스니까 그런 이제 담백하고 상큼하고 뭐 그런 이제 매력 때문에 듣는데 이 Blur가 어떻게 보면 더 소녀 취향이긴 하거든요.
어. 음. 어, 소녀 취향이지. 음. 하지, 하지, 하지.
자, 이제 보컬 쪽으로 갑시다. 뭐 오아시스는 가면은 그때 이게 리암 갤러거잖아요.
음. 그렇지.
리암 갤러거가 노래할 때는 그래도 발음이 명확명확하게 영국 발음 안 쓰고 잘해요.
음.
뭐 see whatever we like 따다다다 따다 그렇게 하는데 얘 이게 그 Blur 있잖아요.
음. 아, 그 부분은 너무 좋지. 어.
데이먼 알반. 그래서 오지 오스본 그 영어 하듯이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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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지 오스본이 막 이러나.
못 듣겠어.
<laughs> 그러니까 얘는 젊은 놈인데 발음을 할 때 Blur 노래 중에 되게 아름다운 건 To the End라고 있어요.
못 듣겠어. 음.
그 진짜 진짜 소녀 소녀한 거 있어요. 그 막 그 실로폰 소리도 뿅뿅뿅뿅 약간 샹송 같이 들어가는데 Is it to the end? <laughs> 젊은 놈이 그거 하고 있으니까 <laughs> Oh, the people. 얘네들은 여기로 다 먹어.
아니, 난 블러는 진짜로 노력을 해봤어.
그래가지고 아니 영국
유명해서 노력을 해봤거든? 내가 옛날에 그 얘기했잖아. 자미로콰이를 일부러 들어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다고.
아 자미로콰이 건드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게 그래, 뭐 잘하네. 들을만하네. 아, 근데 이게 인스턴트야. 아, 질려버리더라고, 노래가.
아, 오늘 이 형님 저기 오늘 진중권이네.
어.
다 까네, 다 까.
다 까네.
아, 다 까.
근데 이게 자미로콰이나
척척 존재네. <laughs>
또 마룬5가 왜 싫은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들이 유태인들이더라고. 아니, 알고 보니 유태인이더라고.
결국은, 결국은, 결국은.
결국은 백스계 게슈타포야 진짜 다
아,
아, 자미로콰이 이 새끼도 유태인이고 마룬5의 그 보컬 이름 뭐냐 그거.
속하네. 마룬5 그 있어요. 인기 많은 애.
그 새끼가 유태인이야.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이 새끼 유태인.
아,
반헬렌 존나 좋아하잖아 유태인인데.
아, 바넬로 유태인 아니잖아.
아 데이비드 리 로스요.
아, 그 새끼만 용서한다 내가.
용서해.
용서한다.
<laughs> 어, 예,
그 강남 스타일이 어마어마하게 떴잖아. 전 세계를 히트 강타를 했잖아. 근데 1위를 못했어. 빌보드 1위를.
마룬 5가 그때
마룬5가 그 Night 무슨 Night
Payphone인가 원, 어,
One More Night. One More Night을 5주 동안 1등을 하는 바람에 강남 스타일이 2등에 있다 그냥 내려가 버렸어.
음, 예.
음뭐야? 아, 진짜라니까?
아 유태인이 만든 곡이고 1위를 지켜야 된다.
어,
아니, 저기 저 잡색종들이 1등 하는 순간
<laughs>
어, 끝나.
빌보드는 나락으로 떨어진다.
어, 끝나.
어, 진짜라니까 이거는. 마침 또 유태인이 보컬을 하는 마룬5가 또 상위를 랭크를 짓고 있어. 야, 얘 걔네 지켜줘 계속.
어, 어,
나 그 반발로, 그러니까 반박으로 들어갈게요.
어.
마카레나 어떻게 설명할 거야?
마카레나?
안나고 날나고 마카레나 이게 1위 존나 했잖아요 그거.
어, 어. 음,
마카레나 찍었지.
그때는 마룬5가 없었거든.
<laughs>
그리고 걔는 유럽애잖아. 황인종이 아니잖아.
아 그래?
황인종 얘기한 거야 지금.
그래요? 나 그것도 들어가려고 그랬네.
어.
데스파시토 어떻게 얘기할 거냐고. 남미.
그 걔네는 섞여 있잖아. 미국 사회도 섞여 있고,
진중권이네.
예.
어, 섞여 있잖아.
진중권이야.
자 그래서 이제까지 척척 존자님,
음,
어, 척척존자.
예, 척척 존자님, 예,
음.
아, 아, 아.
말씀 감사드립니다.
내가 알거든요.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알거든요. 내가 알거든요. 얘 유태인이거든요.
어, 내가 알거든요.
제가 봤을 때 말이죠.
어.
얘 유태인이거든요.
막 이러고.
아, 예.
<laughs> 막 이러고.
자, 그 유태인 얘기까지 나왔는데, 자, 어떻게 또 자존심 형님은 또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앨범 통째로
그러니까 부류.
Compilation 앨범,
Compilation. 특히 이제 저기 무슨 캐롤 같은 거 예전에 찍는데
어허.
아, 무슨 뭐 저 개그맨들이 뭐.
똑순이 캐롤 뭐 영구 캐롤 달리까 말까 달리까 아주
영국 캐롤. <laughs> 극혐해.
아우! 영국 캐롤.
아우 그게 유행을 따라가지고 똑순이는 그나마 들어줘. 똑순이 그래도
똑순이는 어떻게 썼지?
되게 귀엽게 불렀어요.
음.
미니 누나가 괜히 되게 귀엽게 불렀어. 근데 그 누나도 그때 계약을 족같이 해가지고 돈을 많이 못 벌었대. 엄청 나갔는데 빵으로 받았다고 그랬나?
아, 그래.
아마 그랬을 거야. <laughs> 돈인가 빵으로인데 얼마 못 받았대.
아, 나 미치겠다.
그나마 똑순이 나요. 귀엽게 불러. 그러니까 컨셉이 귀여운 컨셉으로 났으니까.
어.
아씨, 영구는 나 아주 못 들어주겠어.
달릴까 말까.
달리까 말까.
그러니까 말까.
애들 비용신 가지고 다 따라하고 있어 골목에서.
나 미쳐버렸지. 초등학교 때니까.
땡칠이 아주 우레메 아주 그 전부터 싫어했거든요. 엄청 싫어했는데 아주 그래서 영국 컨셉으로 나오는 건 다 싫어했어요.
그게 밀리언셀러였어, 비디오 가게에서.
맞아요.
최초의 그 세계 영화사에 없던 그 최초의 그 제4의 세계를 만들어낸 어린이 여러분,
그렇지. 아.
다 같이 불러볼까요?
불러볼까요?
영구.
영구야! 영급!
아, 아주.
<laughs> 아, 어차피 우리는 나만 불편해 이 얘기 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나만 불편해.
그리고 그때는 저는 이미 영구에 열광하던 나이가 아니었어요.
어.
아, 그치.
그 나이 자체가.
나도 그래.
형님도 마찬가지인데.
어,
음.
그러니까 아주 싫은 거야. 그냥 딱 유머 1번지 아니면 고전 유머극장에 딱 그때까지가 딱 났지. 그거를 넓혀가지고 음반이나 영화나 그 자체가 나온다는 게 너무 돈벌이 상업성에 너무 포커스가 딱 맞춰진 게 보이는 거예요.
어. 아니, 당연하지.
너무
그래야지 돈을 버는 거죠.
너무 싫어. 너무 캐롤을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그것 때문에 더 싫어졌어.
아.
아까 그 종환이 형, 그 쉘부르 시리즈, 그 다음에 캐롤, 영국 캐롤.
예. 예. 어.
아주 미쳐버리겠어 아주.
아.
그리고 당시 우리나라가 검열이 많을 때 왜 서울국제가요제 같은 거 있었잖아.
예.
그랑프리 가요제 같은 거.
그랑프리 같은 가요제. 그때 되면은 해외 팝스타라고 꼭 한 명씩 초청을 했었어.
아라베스크 이런 거.
아라베스크, 둘리스, 놀란즈.
빌리지 퍼플 뭐 이런.
빌리지 피플은 그래도 미국에서 1위는 한번 찍은 애들이지 걔네들은.
빌리지 퍼플. 뭐 이거.
둘리스가 그 되게 듣보잡 그룹인데 우리나라 안에서는 뭐 유명한 팝스타로 해놓고.
징기스칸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렇지. 그 독일 그룹 징기스칸. 예, 그런 애들 데려다 놓고.
그런 보니엠 막 이런 사람들 많이 들어왔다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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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네네네.
그 막 해가지고 막 했을 때 그 라디오에 계속 그 Smile Again 뉴튼 패밀리.
아! 아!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그러니까 그런 노래가 나오면은 난 싫었거든, 어렸을 때도.
어. 원히트 넘버들. 일명. 뉴튼 패밀리, 그 다음에,
Smile Again. 그 둘리스의 아나카나카나카나 키코웨이 조이.
어, 그 다음에 조이, Touch by Touch.
하하하하.
맞아.
아주 미쳐버리겠어요.
제랄드 졸링.
아, Ticket to the Tropics.
<laughs> 타미 페이지.
아, 미치겠어. 아, 아니, 씨발. 아, 제발.
마이주라 알아요? 마이주라? 싱가포르 여동생.
아, 꼬마애 있지, 왜?
어.
꼬마애.
꼬마애.
아, 이혁주하 혹대지.
아, 에, 에, 했던 애 있잖아.
이혁주하고 어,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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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어, 그게 맞아.
어.
저, 조르디.
조르디, 조르디, 조르디.
조르디.
아, 씨, 미치겠어, 아주.
<laughs> 주병 씨 쇼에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거. 남들 다 좋아할 때 우리는 싫은 거. 어. 그리고 저거 기억나? 아빠 내가 어른이 되면.
어, 아, 불암형, 불암형, 불암형.
원래 그게 안소니 퀸, 영화배우 안소니 퀸이랑 그 어떤 영화 외국 곡이잖아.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그걸 번안 곡으로 최불암이랑.
번안곡으로 한 거거든. 어. 아, 불암 형이
어.
어,
원래 안 하려고 그랬대요, 불암 형도.
어.
그게 저기 너무 남사스럽고 그래가지고. 근데 음반사에서 하자고 하자고 해가지고 그게 대박 났잖아요. 그죠?
그래 아들아.
어, 맞아.
아, 딸이야, 딸.
<laughs> 어.
어른이 되면서 <laughs> 불안이야.
어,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어.
어,
우리나라만의 팝 시장이 있었다니까.
어, 어.
검열이 심해서. 뭔 얘기인지 알아?
일명,
욕은 못 부르고 욕은 못 보고 여기는 비싸고.
일명 한국식
<laughs>
<laughs> 어,
팝이라고.
그게 불과 80년대 중반까지.
미치겠다.
어, 초중반, 맞아.
그러자. 어,
퀸 보헤미안 랩소디는 공산당 노래라고 못 들어오게 하고.
어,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밝고 사람들이 쉽게 열광할 수 있는, 혹할 수 있는 그런 곡들이나 그런 아티스트들은 밀어주고
응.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그렇지.
의미가 있거나 심오하거나 어떤 메시지가 있는 그런 것들은 많이 막았다는 거야.
어, 어. 뭐,
어.
아빠, 아우, 아, 아우, 미치겠어, 야, 미치겠어, 아이고.
아, Smile Again. Smile Again. 아, 씨.
아. 더 싫은 건 뭐냐면, 2시 데이트 이런 거 듣잖아요. 그럼
예,
어.
방학 때 한국이 좋아하는 팝.
응. 아이고.
아, 씨.
그것도 그래서 1등.
결국 1등이 뭔지 알아? 비틀즈 Yesterday.
어, 맞아.
예, <laughs>
아, 어, 다 진짜.
<laughs> 무조건 1등은 비틀즈의 Yesterday, 2위는 비틀즈의 Let It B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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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맞아. 진짜 그랬어. 아, 막 러브.
<laughs> 항상 매년 똑같아, 순위가.
아,
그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미치겠어 진짜.
아,
광한이 형은 그나마 그 언더에 있는 그 락 밴드들 뭐 카리스마니 뭐니 막 초청해갖고 막
음. 깊게 들어갔어, 광한이 형은. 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2시 때 틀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그래, 맞아.
그 형은.
작은 아들 기타리스트 데려와가지고 기타 교실도 하고,
그리고 주다스 프리스트 무슨 프리스트 라이브 그것도 쭉 싹 틀어줬어 그것도.
어, 음감회 하고,
아, 그 정도는 돼야지 라이브 저기 하가.
기덕이 형은 원래 PD였어요, 그냥.
좆도 몰라. 아무도 몰라 그 사람.
그냥 라디오 PD였어. 저 팝송 제목도 맨날 틀리고 이랬다고.
아바를 맨날 에바 에바 마든나 마든나
어, 에바. 어, 어.
마다나.
Adult를 맨날 adult music이라고.
아이돌 좀.
기덕이 형이. 그리고 티어스 포 피어스 그 노래 중에 Shout라고 있잖아요.
아니, Shout 있지.
Shout.
그 샤프트라고 맨날 발음하고 그랬어요, 진짜로.
아무튼 뭐 우리가 어차피 또 옛날 얘기로 빠지긴 했는데,
아, 재밌어.
그러니까 커밍아웃 하면서
아, 옛날 얘기가 재밌어.
겁나 웃기네.
아이, 다 필요 없어. 씨.
어,
예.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가 그냥 잠깐 한 꼭지로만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메탈, 헤비메탈 쪽에서 요즘에 그 베이비 메탈, 예, 저 못 듣겠습니다.
음. 아, 베이비 메탈.
음.
야, 나는 그 유튜브로 자주 보거든? 자주 보는 이유가 음악이 좋아서 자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컬트 무비야. 어, 존나 신기해.
<laughs> 항간에는 그래요.
음.
아니 베이비메탈이 그 컨셉으로 나왔지만 그 뒤에 연주 있는 들은 기가 막히고 뭐 이거 연주로 보면 끝내준다.
아, 기가 막히지. 끝장나지. 끝장나지.
아, 연주 잘하면 뭐합니까?
그렇지.
그러지, 그러지.
내가 마음이
아, 얘기해.
안 꼴리는데, 이자 하지?
아이.
이자 하지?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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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초콜릿 하는데 막,
일본밖에 못해, 그거. 일본이라는 나라밖에 못해. 그 컨셉은 진짜로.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야, 나는 그래가지고 그때 뭐 베이비메탈 아류류의 이제 아이돌 메탈 이렇게 몇 그룹이 또 있더라고요. 그 시장이 있더만 그 시장이.
어, 있더라고.
난 그게 도저히 내가 그래서 저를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 일본 AV를 잘 못 봐요.
음.
다 좋아.
나는 이게 소리가 으행으행 하는 거 싫어.
앵앵거리는 거. 어.
얼굴 이쁜 애가 와가지고 이제 주요 장면에선 얼굴 이 이래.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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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뭐 이러는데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응.
그게.
그렇지, 그렇지.
위랑 아래랑 이게 따로 놀고. 예. 자, 아무튼 이렇게 어쨌든 이제 폭소식으로 가긴 했는데, 예.
아, 아이, 이런 게 재밌어. 아이, 뭐, 어떻게.
어쨌든 마지막 얘기는 달라지긴 했지만, 어차피 오늘의 편은 이제 유명했지만 나는 싫어하는 앨범,
음, 음,
음,
음,
나는 싫어하는 음악,
음,
음.
예, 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지.
여러분들은 안 궁금했겠지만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우리가 싫어하는 게 뭔지.
아,
예.
어.
박장대소하게 만들어주신 우리 망태기 할아버지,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자존심 형님, 그리고 존자 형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예. 네.
자, 백스테이지는 또 골 때리는 주제로 한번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감사합니다.